반갑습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입니다. 2025년 4월 3일 여러분 날씨도 참 좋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노치원 플랜입니다. 요즘에는요 상품이 어떻게 나오냐면 최저보험료가 10,000원, 최저보험료가 20,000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원하는 특약이 있죠? 노치원을 이용하면 보장을 100만원 해준다. 복지용구를 구입하면 보장을 뭐 30만원 해준다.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 상품마다 워낙 보장이 크게 나와요. 그래서 가입을 안 하실 분들은 없는데 중요한 건, 자, 가입 나이가 달라요. 75세까지 되느냐, 65세까지 자, 가입 나이 다르죠? 알릴 의무가 달라요. 최저보험료가 다릅니다. 경과별 환급률이 다릅니다. 보장 금액 대비 연계가 있냐 없냐 중요하고요. 보장 기간을 장기요양 등급 판정받고 인지지원 포함해서 10년만 해주느냐, 보장 기간을 만기까지 해주느냐 중요하고요. 납입 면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 중요하고요. 장기 요양 등급 인지지원 진단비는 있냐 없냐 이런 부분들을 한눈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치원은요, 지금 시점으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직은 많은 분들이 내가 daycare 센터 이용해야 될 거라는 생각 잘 안 하실 텐데요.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를 좀 보시면 지금이 아니라 2040년 또는 2050년, 앞으로 15년, 20년 후를 내다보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 중에 40%는 노인인 거예요. 저출산에 초고령화 사회가 진입이 됐기 때문에 그분들이 갈 곳이 없어요. 자, 노인 돌봐주는 노인 유치원 만약에 이용을 하면 700만 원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는 플랜을 어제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자, 만약에 노치원을 꼭 이용을 안 하신다 하더라도 복지용구만 구입하셔도 매달 210만 원이기 때문에 최고의 연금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신상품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 KDB 건강체고지, 동양생명 치매와 내만고지, DB생명 치매와 내만고지, 한화생명 건강체고지, 흥국생명 치매와 내만고지, ABL생명 건강체고지, 하나생명 치매와 내만고지. 자, 요걸 여러분 구분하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오늘 방송에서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이게 신상품이거든요. 자, ABL 최저보험료가 10,000원이라 ABL이 적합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나이가 되게 젊어서 노치원 10,000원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려고 하는 분들, 환급률 좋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젊다는 건 뭐냐면 뭐 30세, 40세 이런 분들이 딱 10,000원으로 환급률도 좋고 이거 여러분 보장 100세까지 해주고 노치원이랑 복지원고 여러분 월 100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이거 딱 판정받으면 바로 납면 돼요. 바로 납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상품이 어떻게 좋냐라는 거는 피보험자의 상황에 따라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만약에 노치원이랑 복지용구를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요, ABL보다는 한화생명입니다. 그 이유는 ABL은 건강체 고지고 한화생명은 치매와 뇌만 고지하도록 돼 있거든요. 자, 그런데 한화생명은 보험료를 보시면 더 저렴해요. 이게 지금 50세 남자 설계인데 100만원 이렇게 설계하셔도 여러분 보험료가 한 13,000원 밖에 안 나와서 2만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ABL 생명은 그냥 이렇게 딱 필요한 것만 넣을 수 있어. 그런데 보험료가 거의 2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를 두고 있느냐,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그 다음에 병력이 좀 있으시거나 그러면 한화생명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 나이가 굉장히 젊고 병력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ABL로 할 수가 있는데 최저보험료가 다르다는 거예요. ABL은 최저보험료가 10,000원, 한화생명은 최저보험료가 2만원. 아셨죠? 자, 이거를 여러분 플랜마다 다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남녀 플랜마다 노치원, 복지용구 플랜을 혼합해서 만들었고, 자, 얘는 아직까지 누적을 잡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장자산 만들기가 너무 좋고, 자, 알릴의무 자체를 여러분 상품의 주요 특징이랑 이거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KDB는 체증형이라 좋은데 건강체 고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현명한 고지를 해야 돼요. 이거는 보험금 지급 사유가 언제 일어납니까? 여러분들의 이 관심도 열기 제가 기다릴게요. 답변 <laughs> 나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은 보험 가입을 하고 바로 청구할 수 있나요? 아니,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을 받아야 되는데 65세 이상 뭐 노인성 질병 뭐 65세 이전에라도 여러분 치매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냐, 이거는 솔직하게 고지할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약관의 보험금 지급 기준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 장기요양보호법에 의거해가지고 여러분 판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고지를 사실상 하라고 물어보지만 할 필요가 사실상 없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보험금을 청구를 하려면 10년, 20년 지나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 빼고 젊은 분들, 나이가 30, 40, 50 이렇게 좀 젊은 분들은 사실상 제가 볼 때 고지를 할 필요가 없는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만력 고지하래. 그거 여러분 굉장히 동의하기가 힘든 거예요. 내가 상해보험 10,000원짜리를 가입할 건데 병력 고지하래. 직업이 뭐냐? 여러분, 내가 가입하려고 하는 뭐 어디 사냐? 내가 가입하려고 하는 담보와 직업이랑 상관이 없다면 아무거나 해도 되죠. 내가 가입하려고 하는 보장받으려는 담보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서울에 살든 지방에 살든, 근데 여러분 이 고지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입이 안 돼요. 지역에 따라 가입이 안 돼요. 직업에 따라 보장이 작아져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거든요. 자, 제가 보험을 가입하는데 이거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고 노치원을 이용해야 되는 거고 복지용구를 사야 되는 건데, 그게 내가 과거 질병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 그리고 이미 해지권 제척기간은 지나고도 끝없이 지났어. 이제 상관없어. 내가 고지의무 위반은 한 거는 한 건데 그게 해지 사유가 없죠? 자, 이거를 많은 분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계사는 고지 의무 수령권이 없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고지하지 마십시오라고 할 수가 없죠? 고지는 가입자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KDB는 건강체입니다. 자, 이거를 가입하고 가입하지 않고는 고객님의 어떤 결정에 달렸습니다. 청구력이 있기 때문에 반송 나오는 거야? 어쩔 수 없겠지만. 자, 동양은 치매와 뇌만 고지하도록 돼 있어요.
아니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네, 그 알리름 다시 붙였어요. 다시 들어가시면.
아, 동양 바뀌었대요. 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바뀌는, 왜 말도 안 해주고 바뀌는 거야? 자, 잠깐 나갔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2년 안에 입수만.
아, 참, 잠깐만, 여러분. 자, 알릴루무. 동양 참 좋은데, 110세까지 보장이고. 자, 동양 여러분, 알릴루무 한번 볼까요? 3개월 이내 치매나 알츠하이머, 파킨슨, 뇌졸중 이렇게 쭉 물어보고, 5년 이내 마찬가지고, 요게 추가됐다, 요게. 요거 왜 설명도 안 해주고 추가됐죠? 자, 2년 이내 동양생명 이거 추가됐다. 아, 참. 자, 2년 이내 입원 수술 통원 투약 물어봐요. 아, 진짜. 아, 진짜 승질나! <laughs> 자, 보험이 여러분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상품이 계속 바뀌고 약관도 계속 바뀌고 알릴 의무도 계속 바뀌는데 이걸 설계사가 어떻게 아냐고.
2년 이내에 건강체로 싹 물어보니까 사실은 이거 여러분 무진장 안 좋아진 거죠. 자, DB생명은 치매와 뇌만 물어봅니다. 어머, 뭐야? 그렇죠. 5대 질병, 5대 질병 이렇게 물어봐요. 뇌졸중, 치매, 파킨슨. 그죠? 자, 한화생명은 표준체 고지입니다. 자, 흥국생명은 치매와 뇌만 그러니까 이런 자료가 상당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의 시간 단축을 상당히 해주는 거니까. 자, ABL은 아시다시피 최저보험료가 10,000원이라서 건강하신 분들에게 적합해요. 고지 의무도 3개월 이내에 표준체 고지를 다 물어보기 때문에 1년 이내에 다 물어봐요. 재검사까지 5년 이내 11대 질병. 그러니까 ABL은 10,000원으로 보장자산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만약에 이제 나이가 좀 제법 있으시거나 이러면은 하나생명이 있습니다. 하나생명. 하나생명은 이게 여러분 신상품이잖아요. 보장성이 그렇게 많은 회사는 아니잖아요. 자, 치매와 뇌만 물어봅니다. 여러분들. 최저보험료가 하나생명이 2만원이에요. 자료 진짜 끝장나게 좋은 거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혼합 설계를 여러분 이걸 어떻게 7개를 합니까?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계를 보여드리고, 자, 이거 이제 뭐 어제 방송했던 거고, 설계를 보여드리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계사는 여러분 진짜 이 많은 상품을 직접 설계하려고 하면 하루 종일해도 다 못할 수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입 나이, 알릴 의무, 최저보험료, 경과별 환급률, 보장 금액과 연계, 보장 기간이 10년인지 보장 기간이 종신인지, 납입면제가 되는지 납입면제가 안 되는지, 인지지원 등급의 진단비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는 그냥 기본적인 중요한 내용을 다 알려드린 거예요. 요걸 가지고 몇 개만 확인하면 돼. 응? 젊은 사람들이 이거 하면 너무 좋죠. 왜냐면은 월 10만 원으로 너무나 오랜 기간 우리가 인생을 전반기를 이렇게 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보면 경제활동을 하는 시기가 있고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시기가 있죠. 지금 여러분 국가가 세금 들여가지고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해준다는 뜻은 경제활동을 못한다는 의미죠.
맞습니까? 경제활동을 못한다라는 기간 동안 오래 살아가신다는 거는 치명적 위험이죠. 그러니까 10만 원이라는 돈으로 내가 경제활동을 못했을 때 700만 원씩 보장을 매월 받는다는 것은 최고의 위험 대비죠. 그런데 지금 설명드린 이 상품마다 고지 의무가 다르고 여러 가지 최저보험료가 다르고 보장 금액이 다르고 보장 기간이 다르고 너무나 알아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 담당 설계사가 중요한 겁니다. 자, 만약에 장기요양 등급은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1에서 인지지원 등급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1에서 인지지원 등급을 판정받는 것은요, 꼭 치매가 아니더라도 암으로도 받을 수 있고요. 노인성, 퇴행성, 뭐 관절염 같은 거 심해지시면 거동이 어렵기 때문에 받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질병의 합병증으로도 장기요양 등급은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장기요양 등급을 높은 등급을 해놓으면 보장받기가 확률이 떨어지니 인지지원 등급으로 노치원을 가시든 5등급 판정을 받아서 노치원을 가시든 4등급 판정받아 노치원을 가시든, 자, 노치원을 가시거나 복지용구를 구입을 하면 보장을 이렇게 크게 해드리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 사실상 지금 시점에 통계를 볼 게 아니고 15년, 20년 이후에 초고령화 사회로 인한 노인 인구가 많아질 것이고 그 많아진 노인 인구들이 어디를 갈 거냐? 그 어쩔 수 없이 돌봄 서비스를 받아야 되니까 집에서 할 수는 없으니까 노인 유치원에 가게 될 것이고 이런 거를 좀 미리 준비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 하시고요. 관련된 자료를 가장 빠르게 이렇게 보고 싶으시면은 정닥터닷컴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실버 회원, 골드회원 이렇게 있고요. 만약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일반 가입자분들이 있거나 시청자분들은 오픈 채팅방 정닥터닷컴이에요. 정닥터닷컴 오픈 채팅방 카톡으로 치시면 비번 없으니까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질문 주시는 것들은 답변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저녁 방송은 치아보험, 혼합설계 준비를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아보험 굉장히 중요한데 혼합하기 힘들어요. 업계 누적이나 당사, 당, 타사, 보철, 보전 한도가 다 다르고요. 면책감액 기간 다르고 치아 치료에 대한 개수나 면책 코드 뭐 이런 게 다 다르고 고지 의무가 다 달라서 노치원이나 인지지원 등급 회사마다 설계 만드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중요한 거 여러분 이거 청약 순서 지켜야 됩니다. 혼합 내가 만약에 이거 700만 원 하고 싶어도 아무렇게나 청약하면 다 반송돼요. 이거 여러분 청약 순서 날짜 다 지켜서 하셔야 됩니다. 자, 치아보험도 임플란트 500만원 임플란트 정말 보장 크게 만들려면 청약 순서 지켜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laughs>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여러분. 자, 보장 자산을 만드는 설계사가 됩시다. 여러분들, 워낙 상품이 최저보험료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암 주요 치료비도 보장 자산 만들어주는 상담, 노치원도 보장 자산 만들어주는 상담, 치아보험도 보장 자산 만들어주는 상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최선 다해가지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따가 저녁 방송에서 만나요. 시청 대단히 고마웠습니다. 고맙습니다.